진주시가 추석 연휴 기간에도 비상진료를 실시합니다. 추석 연휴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이 합천군 건강매니저와 진행됐습니다. 정부 합동평가 산림 분야에서 삼 년 연속 경상남도가 우수광역자치단체로 선정됐습니다. 잠시 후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뉴스 서효경입니다. 진주시가 추석 연휴 기간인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보건소 비상진료대책 상황실을 설치하고 관내 병의원, 약국과 함께 비상진료를 실시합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는 비상진료를 실시하는 관내 응급의료기관 및 병의원과 약국뿐만 아니라 보건소도 비상진료에 참여합니다. 시 보건소는 연휴 기간에도 매일 일반진료까지 실시합니다. 문을 여는 병의원 및 약국 정보는 진주시와 보건소 홈페이지 응급의료정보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추석 연휴 기간 비상진료체계를 유지하고 환자 발생 시 신속한 대응으로 의료 공백을 방지해 시민의 불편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합천군은 건강하고 안전한 추석을 위해 우리 마을 건강 매니저와 함께 추석 연휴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이번 캠페인은 십칠 일까지 진행하며 이날은 추석을 앞두고 이용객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왕후시장에서 방역수칙 홍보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십오 일부터 십칠 일까지는 합천 관내 경로당 오백삼십이 곳에서 진행합니다. 건강 매니저들이 지정된 경로당을 방문해 추석 연휴 기간 생활 방역수칙과 당직 의료기관과 약국 운영도 안내했습니다. 추석 특별 방역기간은 이날부터 오는 이십육 일까지로 군은 벌초는 대행 서비스 활용, 온라인 추모 성묘 서비스 이용을 독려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이천이십일 년 정부 합동평가 산림 분야에서 삼 년 연속 우수광역자치단체로 선정됐습니다. 정부 합동평가는 행정안전부와 관계 중앙행정기관이 지난해 동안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가 수행한 추진 성과로 매년 평가합니다. 특히 경상남도는 이번 평가에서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탄소 흡수원 확보를 목표로 하는 지속 가능한 산림 자원 육성 달성률과 도민 안전과 직결되는 산불 방지 성과, 산사태 예방 및 대응체계 구축 지표 등에서 우수함을 인정받았습니다. 강명효 도 산림정책과장은 앞으로도 도민과 임업인에게 도움이 되는 산림행정 추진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